박윤준 목사의 맑은 묵상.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3장 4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에 왕이 제사하러 기브온으로 가니 거기는 산당이 큼이라. 솔로몬이 그 제단에 1,000번제를 드렸더니 기브온에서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솔로몬이 이르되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 앞에서 행함으로 주께서 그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고 주께서 또 그를 위하여 이 큰 은혜를 항상 주사 오늘과 같이 그의 자리에 앉을 아들을 그에게 주셨나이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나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고 주께서 택하신 백성 가운데 있나이다. 그들은 큰 백성이라 수요가 많아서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도 없사오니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저는 오늘 솔로몬의 기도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60세인 동갑내기 할머니 할아버지 부부가 기도하던 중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너희의 마음을 내가 보았느니라. 너희에게 각각 한 가지 소원을 이루어주고자 하는데 말해보거라. 하나님의 말씀이 끝나자마자 부인은 말했습니다. 하나님, 제 소원은 더 늙기 전에 사랑하는 남편과 함께 세계 일주를 하는 것입니다. 세계 일주할 수 있도록 비행기표를 주십시오. 그 말이 끝나자 펄럭거리며 세계 일주 비행기표 2장이 부인 앞에 떨어졌습니다. 그 다음 하나님께서는 남편에게 물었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 저는 늙은 마누라가 싫증이 났사옵니다. 저보다 30살 젊고 예쁜 팔팔한 아내를 주십시오. 30세 젊은 아내와 사는 것이 제 소원입니다. 그 말을 들은 하나님께서는 참으로 어렵고 힘든 소원을 원하고 있구나. 그러나 내가 그토록 원하니 네 소원을 들어주겠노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말이 끝나자마자 60세 남편이 90세 영감으로 변해버렸습니다. 90세 된 영감 곁에는 60세 된 젊고 팽팽한 아내가 서 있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은 어떠한 소원을 갖고 살아가십니까? 때론 우리의 소원의 모습이 이 어리석은 남편의 모습과 같지는 않습니까?
누군가가 당신에게 한 가지 소원을 말해보라고 한다면 여러분은 어떤 소원을 말하고 싶습니까? 성경에선 그리스도인들에게 소원에 대한 분명한 지침을 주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2장 13절에요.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라고 말씀하면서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의 소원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우리에게 주신 것이 소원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깊은 뜻을 이루실 때 우리 안에 소원을 심어주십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심어주신 소원을 무시하고 외면하고 자기가 만든 소원으로 살아갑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간절히 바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소원이 무엇인지를 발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뜻, 깊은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는 저와 믿음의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말씀인 열왕기상 3장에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소원을 고백함으로 놀라운 축복을 경험한 솔로몬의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솔로몬 왕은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러 기브온으로 갔습니다. 그곳에는 하나님께 제물로 드릴 수 있는 큰 산당이 있었는데 솔로몬은 그 제단에서 1000마리의 짐승을 번제물로 드렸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의 꿈속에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 5절에요. 기브온에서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제단에서 1000마리의 짐승으로 번제물을 드린 솔로몬의 마음을 하나님께서는 기뻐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찾아오셔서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의 생각과 마음을 몰라서 질문하신 것이 아닙니다. 솔로몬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를 충분히 인지하고 있는지를 물어보신 것입니다. 소원을 구하도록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질문 앞에 솔로몬이 세 가지 모습으로 응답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모습은 가장 먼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를 하나님께 올려드렸습니다. 솔로몬이 소원을 구하는 동기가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었기 때문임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 6절에요. 솔로몬이 이르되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 앞에서 행함으로 주께서 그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고 주께서 또 그를 위하여 이 큰 은혜를 항상 주사 오늘과 같이 그의 자리에 앉을 아들을 그에게 주셨나이다 라고 말씀하면서 오늘 말씀 6절에서 두 번이나 반복되고 있는 단어가 바로 큰 은혜라는 것입니다. 큰 은혜는 히브리어로 헤세드인데 우리말로는 은총, 은혜라고도 번역되기도 하고 인내, 사랑으로도 번역되기도 합니다.
솔로몬이 자신을 돌아보면서 가장 먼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의 기도를 올렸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솔로몬과 같이 지금 나에게 베풀어 주신 큰 은혜를 먼저 감사로 고백하는 여러분 되시기 소원합니다. 나를 위해 독생자를 주셔서 십자가에 찢겨 죽게 하신 그 은혜에 감사함으로 우리의 기도가 먼저 바뀌길 소원합니다. 막연히 소원을 이루어달라 무엇을 요구하는 기도에서 먼저 하나님께 감사로 시작하는 기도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렇게 솔로몬은 가장 먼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를 올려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솔로몬은 두 번째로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솔로몬은 겸손하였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왕으로서 판단력을 아직 갖추지 못한 사람이라는 것을 정직하게 인정합니다. 오늘 말씀 7절에요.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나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고 라고 말씀합니다. 솔로몬은 자신을 종이라고 고백했고 나이가 어리다고 표현했습니다. 자신을 왕이라고 하지 않고 종이라고 한 것은 이때 당시 솔로몬의 나이가 20대 정도로 추정하는데요. 어린 나이가 아니라 젊은 나이였는데도 불구하고 자신의 모습을 내려놓고 종이라고 하나님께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혈기왕성으로 왕이 된 것을 자랑하고 싶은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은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나아갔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솔로몬의 겸손이 우리에게 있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 겸손함은 하나님의 소원을 드러내는 역할을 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소원하고, 먼저 하나님 은혜에 감사했다면 겸손함으로 나를 낮추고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렇게 솔로몬은 두 번째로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갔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솔로몬은 마지막 모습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기를 원한다는 결단의 고백을 올려드렸습니다. 오늘 말씀 9절에요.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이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라고 말씀합니다. 솔로몬은 자신에게 주어진 왕이라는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 듣는 마음을 구했습니다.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오직 한 가지만을 구하라고 하시지 않았는데도 솔로몬은 오직 한 가지만을 구했다라는 것입니다. 그 한 가지가 자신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기 위해 필요한 듣는 마음을 구한 것입니다. 솔로몬은 마지막으로 자신의 유익과 만족을 위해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부귀와 명예를 위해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에게 맡겨진 왕이라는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 하나님께 듣는 마음을 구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솔로몬의 마음을 기뻐 받으시고 놀랍도록 축복을 더하십니다. 지혜롭게 분별하는 마음과 또한 부와 명예, 장수의 복까지 하나님께서는 놀랍도록 축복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기도의 모습이 이 솔로몬의 기도의 모습과 같이 되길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줄꼬? 라고 우리에게 소원을 물어보셨을 때 돈, 명예, 육신의 정욕을 구하는 삶이 아닌 먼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 감사하고 또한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를 낮추고 이 땅에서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기도를 올렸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건강도 주실 것이고 재물도 주실 것이고 장수의 복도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솔로몬의 기도를 본받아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기도로 말미암아 축복받는 인생들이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